안녕하세요. 오선정입니다. 오선정의 힐링 테라스에서는 누구나 일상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요가와 스트레칭으로 바른 자세 교정과 호흡법을 통한 자연치유 요법은 물론 인체의 주요 관절과 근육의 효율적 움직임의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힐링 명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오늘의 힐링 테라스 함께 가실까요? 오늘의 힐링 테라스에서는 인체의 상체 부위 중 목과 어깨의 혈행을 원활하게 도와서 이 뭉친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경혈 지압과 경락 마사지 요법에 대해서도 배워보시겠습니다. 요즘 힐링 테라스에서 건강한 몸과 건강한 체력을 만들기 위한 단계별 접근 과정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이 건강한 신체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무조건 운동을 시작하기보다는 그 전에 반드시 체크해야 할 사항이 있다고 거듭 말씀드렸습니다. 가장 먼저 내 신체의 구석구석의 컨디션을 살펴보고 작은 근육의 움직임을 통해서 뻣뻣하거나 통증이 있는 부위의 불편함을 알아차립니다. 또 두 번째는 그렇게 뭉치고 뻣뻣한 근육이 오래된 이 나쁜 자세의 습관을 통해서 고착된 것인지 잘 살펴봅니다. 세 번째는 통증을 유발하는 뭉친 근육은 다양한 지압과 마사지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바른 자세 교정을 통해서 이 불필요한 위치에 자리 잡은 근육과 통증을 해소하고 난 뒤 비로소 스트레칭이나 요가, 필라테스 같은 운동을 시작할 수 있는 신체 컨디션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목과 어깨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간단한 셀프 경혈 지압과 경락 마사지를 배워보시겠습니다. 이 머리카락이 끝나는 지점과 목 뒤 정가운데 경추가 시작되는 부위에 엄지를 제외한 네 손가락 끝 지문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들숨에 정면을 바라보고 척추를 곧게 세우면서 날숨에 후 고개를 가볍게 천천히 올리면서 시선 천장을 바라보고 머리 무게를 중지 쪽에 실어줍니다. 후. 자, 다음으로 두 번째 경추로 손을 이동시키고, 자, 들숨, 척추 세우고 날숨에 후 머리 무게를 중지 쪽에 실어주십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 경추로 이동하고 들숨, 날숨에 후 자연스럽게 머리를 뒤로 젖혀 세 번째 중지 위에 머리를 올려놓습니다. 천천히 바로. 자, 네 번째 경추 들숨, 날숨에 후 천천히 자연스럽게 머리 무게를 손 위에 올려놓는 느낌으로 내려놓습니다. 자, 다음으로 들숨, 날숨에 후 5번 경추 다시 바로. 자, 들숨에 척추 일으키고 날숨에 후 6번 경추 위에 머리 무게를 살짝 올려놓습니다. 후. 자, 마지막 7번 경추로 이동시키고 들숨, 척추 세우고 날숨에 후. 자, 천천히 바로. 잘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풍지혈입니다. 풍지혈 자극은 감기, 두통, 또 현기증이나 생리통 등의 개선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팔베개를 하듯이 양손을 머리 뒤에서 깍지를 끼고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자연스럽게 쭉 펴면 움푹 들어간 곳에 엄지손 첫마디 지문이 닿습니다. 이때 머리 무게를 살짝 손바닥 쪽에 실어주면서 좀 더 시원한 자극이 느껴지는 곳에 엄지손 첫째 마디 지문을 위치시키시고 지문을 이용해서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바로. 잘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견정혈입니다. 견정혈은 오십견, 피부질환, 수족냉증 등의 장애에 효과적입니다. 목 측면에서 어깨 위쪽으로 연결되는 이 중간쯤에 가장 도톰하게 올라온 지점이 있습니다. 이 부위를 누를 때 자극이 느껴지는 압점이 바로 견정혈입니다.
양손을 가슴 앞에서 크로스하여 그 위에 엄지와 예지를 제외한 세 손가락을 나란히 붙여서 양쪽 견정 위에 올려주고 들숨에 척추를 세우고 날숨에 견정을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지그시 눌러내는 동안에 고개를 위아래로 천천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천천히 바로. 네, 잘하셨고요. 또 마지막으로 그 다음은 이제 오른손을 왼쪽 견정혈 위에 올리고 들숨에 척추를 세우고 정면을 보고 날숨에 턱을 쇄골에 붙이면서 후, 천천히 오른쪽으로 6박자에 한 바퀴 돌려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바로. 자, 이번엔 손을 바꾸어서 왼손을 오른쪽 견정혈 위에 올리고, 자, 그대로 들숨, 날숨에 후 꾹 아래로 눌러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바로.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의 힐링 테라스에서는 인체의 상체 부위 중 목과 어깨의 노폐물 배출과 혈행을 원활하게 도와서 뭉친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경혈 지압과 경락 마사지 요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주변 근육 뭉침으로 인한 통증을 많이 완화시킬 수 있는 매우 유용한 동작이므로 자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인체의 상체 부위 중 앞쪽 목과 흉부의 기와 혈을 조절하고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도와줄 수 있는 경혈 지압과 경락 마사지 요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나를 위한 힐링 타임, 오선정의 힐링 테라스에서 또 만나요.